우연히 대통령이 피격당해 사망하던 날, 그날 세상이 무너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조용히 흘러갔습니다.
대통령도 유서 없이 떠났는데 나라고 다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내가 없어도 세상은 흐르겠구나. 어느 날 함양의 행복마을의 동사섭 마음 수련회에서 용타 스님이 갑자기 명상 중에 지금 죽어도 걸리는 게 없으면 세로로 놓인 볼펜을 가로로 돌려놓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잠시 멈췄지만 나는 바로 볼펜을 가로로 돌려놓았습니다. 아내, 그리고 아이들 모두 자신의 인생이 있으니까요. 그날 이후 걸리는 게 없으니 모든 걸 감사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새벽 1시에 강의 자료를 서울 잠실에 두고 산본까지 왔다가 다시 강의실로 가는 길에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부산이 아니고 산본이라 다행이네 라고 했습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면 삶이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영화 같은 내 인생, 영화보다 더한 내 인생, 그 영화의 주인공은 바로 나 자신.